오늘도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슬기로운 다음 공동체 신앙생활을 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뭘까요? 네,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한 사람 한 영혼을 품는 기도카드입니다. 자, 이 기도카드를 홍보하려고 나온 건 아니고 저도 이제 이 기도카드를 함께 성도님들과 작성하고 기도하기로 이제 저희가 시작한 다음에 말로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제 가까운 또 사랑하는 사람 동생인데요. 친척 동생을 적어서 저도 같이 기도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근데 아시는 것처럼 시작은 쉽지만 이어가는 게 어렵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거를 성경책에 딱 꽂아놨습니다. 그래서 좋은 방법이 뭐냐면 깜빡하다가도 오늘 성경을 읽어야지 딱 피면은 얘가 딱 보이거든요. 그러면 기도를 하게 됩니다. 모르셨죠? 이렇게 좋은 방법이, 까먹지 않고 기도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 근데 맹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성경을 읽지 않으면은 얘도 영원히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기도카드에 대한 홍보나 노하우보다는 제가 이제 기도카드를 중보기도팀에서 매일매일 4명씩 이렇게 올려서 중보기도팀 이제 30명이 넘는 중보기도팀이 기도를 해주시거든요. 근데 저도 그 카톡방에 있다 보니까 이제 하나하나 읽게 됩니다. 그러면서 참 내 아픔은 아픔이 아니구나, 내 힘듦은 힘듦이 아니구나, 이것도 참 많이 깨닫는데요. 제가 그것과 함께 깨달은 게 있는데, 저희가 보니까 118명의 우리 이웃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느낀 게, 아, 우리 교회가 참 크다라는 생각했습니다. 그 이유는 교회의 크기나 성도가 많아서가 아니라 우리 교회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100명이 넘는 그 인생의 삶의 무게와 멍에들을 함께 짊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중보기도팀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내 인생도 버겁잖아요. 내 인생 기도하기에도 시간이 없잖아요. 근데 그 하나하나를 보면서 밑에 댓글 달아주시고 또 함께 아파하시고 눈물 흘리시고 하는 걸 보면서, 아, 우리 교회가 참 크다. 근데 그 기준은 우리 교회가 얼마나 사람이 많냐가 아니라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사명의 크기가 우리 교회의 크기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이는 것들이 우리의 사이즈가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주신 사명, 그리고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느끼는 하나님 나라의 크기가 실제 우리의 삶의 크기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지금 살아가고 계신 그 삶의 크기는 얼마나 크십니까? 혹시 나의 삶의 크기를 사시는 그 아파트의 평수로 얘기하고 계시지 않나요? 내가 나갔던 외국의 그 숫자로 내가 이렇게 넓은 곳을 경험했다고 말하시지 않나요? 하지만 성경은 보이는 것의 크기가 우리의 크기가 아니라 보이지 않을지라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크기가 우리의 삶의 크기며 사명의 크기가 우리 교회의 크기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오늘 저희가 성경에 보면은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행전 16장 24절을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소리를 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우리를 따라
지금 갑자기 이 귀신 들린 여자가 사도 바울과 실라를 쫓아다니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장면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은 우리가 오늘 처음 읽었을 때에 처음 읽었던 본문 16장 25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들이 어디서 찬양을 하는지 성경이 알려주는데요. 그들이 지금 감옥에 갇혀 온몸이 매인 상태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두 사람이 감옥에 갇혀 있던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이들이 이제 이 빌립보 지역에 왔는데 이곳에서 기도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하루는 한 여자가 쫓아다니면서 사도 바울과 이 실라를 막 칭찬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큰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다. 좋은 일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이 여자가 그냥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그 안에 그 귀신에 들려서 이것을 하는 거였습니다. 이 여자가 하는 말은 옳았으나 이 행위가 정상적이지 않았겠죠. 귀신 들린 여자니까. 그래서 뒤에 본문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게 귀찮았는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귀신을 떠나가게 합니다.
좋은 일을 했죠. 귀신의 종살이하던 한 여자를 자유케 했는데 좋은 일을 분명히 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 점치는 귀신 들린 여자로 인해서 큰 유익을 얻던 그 주인이 열이 받아가지고 이 바울과 실라를 고소를 한 겁니다. 그래서 로마 군인들이 이 바울과 실라를 이 성경에 보면 매로 두들겨 패서 감옥에 가뒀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16장 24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16장 24절 읽겠습니다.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이런 연유로 인하여서 지금 사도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뿐만 아니라 지금 묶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만약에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뜻밖의 좋은 일을 해야 하는데도 그것이 나쁜 일로 결과가 갖고 오고 나의 삶의 그 자유와 또 나의 삶의 어떤 지경이 박탈되어서 갇히게 된다면 마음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잘 모르시겠으면 수요예배 끝나고 가장 좁은 방 창고에 <laughs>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쉬운 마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오늘 16장 25절 26절에는 사도 바울과 실라가 어떤 행위를 했다고 얘기를 하죠. 함께 우리가 읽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그들이 분명히 갇히고 매었음에도 그들이 선한 일을 하다 억울함을 당했을지라도 그들이 무엇을 하냐면 찬양과 기도를 했습니다. 찬양과 기도를 했더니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저 자신의 매인 것이 풀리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 방금 읽었던 말씀에는 모든 사람이 그 매인 것이 풀리고 자유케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심지어는 옥터가 움직여서 문이 다 열렸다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오늘 나누려고 하는 것과는 다른 부분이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 찬양과 기도의 능력이 여기에 있습니다. 정말 찬양과 기도할 때 우리의 감정이 어떻든 우리의 지금 마음 상태가 어떠하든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집중하여 기도할 때 나 자신의 문제만이 아니라 내 주변에 함께 묶여있던, 인생에 묶여있던 많은 사람들의 매인 것이 풀리고 그들의 삶을 막고 있던 그 옥문이 열리는 사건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질문을 드릴게요. 갇혔습니다. 매어 있습니다. 근데 찬양을 하고 기도를 했더니 풀리고 옥문이 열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1번, 다시 수갑을 차고 옥문을 닫아놓는다. 왜냐면 간수한테 또 맞을 수 있으니까. 2번, 이때다 싶어서 튄다. 뭘까요? 지금 사도 바울이 잡히게 된 그 모습을 보면은 어떤 재판도 없이 매우 맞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묶여 있죠. 그러면 사실 사도 바울이 지금 억울하게 맞았을 뿐만 아니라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그 이후의 상황을 예상할 수 있을까요? 억울하게 맞았기 때문에 억울하게 죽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억울하게 묶여 있고 갇혀 있는데 옥문이 열리고 매인 것이 풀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도망쳐야 합니다. 최대한 빠르게 신속하게 들키지 않게 최대한 멀리 도망가는 게 맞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사도행전 16장 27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지금 이게 굉장히 영화처럼 이렇게 대조되면서 나오는데요. 재밌게 성경이 문이 열리고 묶인 것이 풀렸다고는 나오는데 사도 바울이 튀었다 안 튀었다 얘기를 하나요? 안 하나요? 얘기를 안 합니다. 그리고 다 어디로 장면이 가냐면 졸고 있던 간수에게 이 카메라가 돌아갑니다. 지금 오늘 16장 27절을 보면은 간수가 자다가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 자살을 하려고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거는 우리가 사도행전에 몇 군데도 나오기도 하지만 이 로마 형법에는 죄수가 탈출을 하면은 그 책임을 누가 져야 합니까? 그걸 지키고 있던 간수에게 그 책임을 물었습니다. 왜냐하면 간수가 뇌물을 받아서 풀어줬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의 책임의 본분을 다하지 않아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목숨 걸고 이 죄수를 지키라는 의미로서 죄수가 도망치면 간수에게 그 책임을 물었습니다. 지금 간수가 자다가 눈을 떠보니까 옥문들이 다 열려 있는 것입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옥문이 열려 있으면 죄수는 뭐 하는 게 맞는 거죠? 도망치는 게 맞는 거죠. 간수가 어떤 경험이 있었는지 어떤 편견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보자마자 지금 16장 27절에 뭐라고 얘기하죠? 자신의 칼을 빼어서 자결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바로 그때 옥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성경에는 사도 바울이 크게 소리 질렀다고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크게 소리 질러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마라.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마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분명히 옥문이 열렸고 자유를 얻었으면 도망가는 것이 맞고 또 그게 맞다는 것처럼 간수는 옥문이 열린 걸 보자마자 어떻게 얘기하죠? 어떻게 행동하죠? 자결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때 바로 사도 바울이 모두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옥문이 열리면 죄수는 도망가고 옥문이 열려있으면 간수는 자결하여서 명예라도 지키는, 내가 이렇게 목숨을 잃을 정도로 죄수를 지켰다라는 명예라도 지켜야 되는 것이 상식인데 지금 이 상식을 깨는 큰 외침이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왜 사도 바울이 도망치지 않았을까요? 1번, 너무 오래 묶여 있어서 다리가 저렸다. 풀린지 몰랐다. 튀다가 걸리면 더 큰 벌을 받을까 봐 나가지 않았다. 저희가 오늘 읽지 않은 그 16장 37절에 보면은 저희가 그 근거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나중에 이제 모든 것이 잘 풀리고 사도 바울이 이제 풀려나거든요. 근데 그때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간수를 향해서 로마인인 나를 재판도 없이 때리고 가둬놓고선 이렇게 나를 내보내는 게 너희들 얼마나 큰 잘못인지 아냐라고 얘기합니다. 다른 말로 뭐죠? 사도 바울이 로마의 이런 형법을 잘 알았다 몰랐다? <laughs> 잘 알고 있었던 거죠. 옥문이 열리고 자유되었지만 이 로마의 형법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사도 바울은 도망치지 않았죠. 발이 저려서 도망치지 못하거나 잡히는 것이 무서워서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뭘 아는 거예요? 자기가 도망치면 간수는 죽는다. 나는 자유와 생명을 누리겠지만 이 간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다라는 이 로마의 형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도망치지 않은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자신의 자유가 간수에게 줄 그 분명한 영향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16장 29절 30절을 함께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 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여기서 또 한 가지 신기한 것은 사도 바울이 도망치지 않은 것도 그렇다 치고 다 할 수 있는데 이 간수의 행동입니다.
지금 자기가 자결하려고 했는데 안에 죄수들이 그대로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행동해야 되죠? 다시 가서 묻고 옥문을 닫고 뭐 고맙다, 죽을 뻔했는데 이후에 어쨌든 이렇게 남아있어서 고맙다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방금 읽었던 29절과 30절에 뭐라고 얘기하죠? 뛰어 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려 갑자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해야지 구원을 받겠습니까? 그저 죄수가 도망치지 않은 것뿐인데 왜 이 간수는 갑자기 엎드려서 고맙다, 내 생명을 구원해줘서 고맙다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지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구원의 문제를 이 사도 바울과 실라에게 묻게 된 것일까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렇죠? 그 맞은편에 누가 있죠? 간수가 지키고 있습니다. 상상이 되시죠? 여쭈겠습니다. 정말 누가 갇혀 있었을까요? 정말 누가 인생의 감옥에 갇혀서 살아가고 있었을까요? 사도 바울과 실라가 비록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정말 그들이 그 감옥에 갇힌 인생이었을까요? 한번 우리가 상상력을 발휘했으면 좋겠는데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간수신 거예요. 간수. 로마 감옥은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신식 감옥이 아닙니다. 정말 그 지하에 그 나오는 것처럼 등불을 보여야지 안에 있는 사람이 보이고 자신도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자, 우리 모두가 이제 간수가 된 겁니다. 로마 시대에 출근합니다. 어두운 동굴에 들어가서 이제 앉아서 이제 지키는 거죠. 이 옥문 건너편에 있는 그 죄수들을 쳐다보는 겁니다. 아이고, 무슨 잘못을 했길래 저렇게 또 저놈은 잡혀왔나, 저놈은 저렇게 오래 있나. 하루, 이틀, 3일, 4일, 1년, 2년이 지나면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어느 날은 그 자리에 앉아서 죄수들을 쳐다볼 때 죄수가 갇힌 건지 내가 갇힌 건지, 내가 저들을 감시하고 있는 것인지 그들이 나를 감시하고 있는 것인지, 저들도 감옥에 갇혀 있지만 이 간수라는 일평생 죄인들을 바라보고 죄인들을 지켜야 하고 이들이 도망치면 내 생명을 잃을 수 있다라는 그 공포감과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의 굴레에 갇힌 자신을 보며 자기의 삶이나 갇힌 그들의 삶이나 일반이구나 느끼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간수가 누구를 마주한 겁니까? 옥문이 열리고 모든 것이 풀렸음에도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사람들, 도망치고 간수의 생명 따위는 뒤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자신의 안위와 자신의 목숨만을 구하기 위해 뛰쳐나가는 것이 세상의 이치인데, 여전히 그 자리에 지키고 앉아 마치 처음부터 갇힌 적이 없었던 것처럼 앉아있는 바울과 실라를 마주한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자결하려고 할 때에 무엇을 한 겁니까? 우리가 여기 있다. 너의 생명을 해치지 마라. 그렇게 자기 스스로도 가볍게 여겼던 자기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며 그 생명을 지키기 위해 크게 소리 지르는 이 바울과 실라를 통해 이 간수는 무엇을 깨달은 것입니까? 이 바울과 실라가 외치고 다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나라가 가짜가 아니구나. 비록 이들이 갇혀 있었지만 갇혀 있는 사람들이 아니구나. 비록 이들이 나와 똑같이 이 땅을 디디며 사는 사람이지만 이들은 다른 세상에 속한 사람이구나. 그 자기가 그 평생 죄수를 지켰던 그 어둡던 그 감옥 가운데 처음 맛보는 생명의 빛을 맛보았습니다. 그래야 오늘 간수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고맙다. 이 은혜를 잊지 않겠다 얘기하지 않고 그 앞에 엎드려서 자신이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 생명과 소망의 빛을 향하여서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지 내 인생의 감옥, 인생의 굴레, 내가 죄수인지 내가 간수인지 구분도 할 수 없는 인생의 반복되는 굴레 가운데 이 어두침침한 소망 없는 동굴 가운데서 내가 당신들과 같이 갇혀도 갇히지 않고 묶여있으나 자유한 그 참된 소망을 내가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엎드려 묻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16장 31절에서 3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사도 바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실제였습니다. 겉보기에는 갇힌 자였고 그는 분명히 묶인 자였지만 그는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는 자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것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그 자유를 빼앗을 수 없고 그곳에서 그를 묶어둘 수 없는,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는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과 실라였습니다. 그들이 비록 지하 어두컴컴한 곳에 곰팡이 냄새 나는 곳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하나님 나라 안에서 숨쉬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을 통해 간수가 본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자기가 섬기는 로마 제국보다 더 큰 나라가 있구나. 자기가 섬기는 로마 제국은 그저 사람들을 이 작은 감옥밖에 가둘 수밖에 없고 그저 자기에게 간수라고 하여서 이 똑같은 지하 동굴에 가둘 수밖에 없는 이 공간밖에 줄 수 없는 것이 로마 제국의 크기였는데, 로마 제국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나라, 생명도 죽음도 빼앗을 수 없는 큰 나라가 있구나를 사도 바울과 실라를 통해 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역설의 신앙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6장 9절에서 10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사도 바울은 갇힌 적이 없습니다. 매인 적이 없습니다. 비록 육신은 갇혀 있고 육신은 묶여 있었지만 오늘 고린도후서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그는 그의 삶을 통해 옥문이 열리고 묶인 것이 풀렸지만 그의 삶으로 무엇을 보여준 것입니까? 신앙의 역설을 보여준 겁니다. 세상아, 너희가 보기에 우리가 무명한 것 같으냐? 우리는 유명한 자다. 세상아, 너희가 보기에 우리가 가난한 자 같으냐? 우린 가난하지 않고 오히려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는 자다. 세상아, 너희가 보기에 우리가 마치 곧 죽을 자 같으냐? 죽을 자 같으냐? 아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라고 사도 바울이 오늘 실라와 함께 보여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각자 매인 것에서 자유함을 얻음으로 우리가 그토록 간절히 기도하던 어떤 문제들이 해결함을 통하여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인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자가 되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내가 하나님 믿었더니 이렇게 부자가 되었다라고 증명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가 너무나 잘 돼서 자녀의 문제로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이것 봐라, 내가 하나님 믿으니까 내 자녀가 이렇게 잘 되었다라고 증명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만 증명되는 것은 아닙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히브리서 13장 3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우리가 각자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인생에 갇혀 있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게 재정의 문제일 수도 있겠죠. 삶의 환경일 수도 있고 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고 오랜 시간 해결되지 않는 자녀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해결되고 회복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실제를 증명할 수도 있지만 오늘 사도 바울과 실라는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그것이 해결되지 않은 채 그 자리에 있음으로 간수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가 비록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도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영원한 삶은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는 보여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질병이 고침받지 않을지라도 그 질병 가운데서 묵묵히 살아갈 때에 누군가는 우리 통해 저 사람은 저 질병 너머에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이구나. 우리가 여전히 자녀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음에도 하루하루 눈물로 기도하며 우리의 삶을 지켜나갈 때 어느 날 우리의 삶을 지켜본 누군가가 저 사람은 뭔가 다르구나. 저 사람은 다른 세상에 살고 있구나. 여전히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예배 자리에 찾아나가며 눈물로 기도의 자리를 지켜내는 우리의 삶을 볼 때에 누군가는 언젠가 우리의 삶을 보며 저 사람들은 갇힌 자지만 자유한 자들이고 무명한 자지만 유명한 자고 인생의 문제를 가진 사람이지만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닌 사람이구나 라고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의 평수는 몇 평입니까? 어디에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가 그토록 사랑하는 우리의 이웃들과 우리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실제인 것을 경험케 하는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보여주면 됩니다. 얼마나 크길래 여전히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인생의 아픔이 있고 질병이 고침받지 못해도 평안으로 살아가는지, 소망으로 살아가는지, 감사함으로 살아가는지 보여줄 때에 우리 사랑하는 우리 주변의 이웃과 우리의 가족들이 우리의 그 삶을 통해 보이지 않는 너머에 그 나라가 있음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소망을 갖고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오늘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삶의 문제와 나의 한계와 여전히 끝이 보이지 않는 인생의 터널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함께 고백하기 원합니다.